경북교육청이 구미에서 올해 첫 현장소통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이날 토론회를 통해 교육감과 학부모들이 자유롭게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어떤 내용이 오고 갔는지 토론회 현장을 담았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지원청 신동식 교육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분들도 감사하다만 해서는 안 되고 오늘은 또 좀
교육감과 학부모들이 자유롭게 소통하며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학생들의 위주로 좀 가다 보니 교권이 굉장히 좀 많이 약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권 강화에 따른 어떤 방안이 있으신지 그 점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교권이 힘든 그, 어, 그 사안을 분석해 보면 첫 번째 우리 학생들입니다. 어, 수업 중에 뭐 지시를 안 따르는 그, 그런 경우들이 많고요. 또 학부모님 민원도 거기에 한 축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교권 문제는 특히 우리 아이들, 또 학부모님, 또 지역민들께서 함께 지켜주셔야 된다는 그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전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교육청이 구일 경상북도교육청 연수원에서 학부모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는 현장소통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관내 유초중고 본청 주민참여예산위원회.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부모들과 직접 마주 앉아 의견을 주고받는 자리가 부족했는데 변화하는 교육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교육감과 허심탄회하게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좌석에서도 둘러 앉아서 이렇게 사실 들이 온라인이지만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이날 현장소통 토론회에서는 원격 수업 시행에 따른 학습 격차 해소 방안부터 학급당 학생 수를 줄이는 방안까지 학부모들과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교육시설이 있으며 우리청 총예산은 천백오십팔억입니다. 초중고 대상 수업을 운영하고 로봇 사진과 연계한 드론.
학급당 학생 수 스무 명 이하를 개선을 추진하기 위하여 거기에 대해 많은 분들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교육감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또 교사 정원도 늘어나야 됩니다. 학급이 늘어나니까 이런 문제들은 우리 경북교육청 차원에서 풀기가 좀 어려운 문제들이어서 교육부와 협의를 하고 함께 이 법 개정이 돼야 될 그런 문제입니다. 자체에 찬성한다는 말씀은 제가 분명히 드리고, 구미교육지원청에 현장을 지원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날 임종식 교육감은 현장소통 토론회를 통해 나온 학부모들의 소중한 의견들을 교육정책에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학부모님들 의견은 우리 담당 부서에서 검토를 해서 바로 정책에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지난해 소통 토론회 했던 내용들도 반영한 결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청 신동식 교육장님을 비롯해서 그래서 감사하다만 해서는 안 되고 오늘은 또 좀 이하 유치원도 있고 백 명 이상.
학부모들과 마주 앉아 거리낌 없이 소통하며 경북 미래교육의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은 현장소통 토론회. 이날 현장소통 토론회에서 나온 학부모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교육정책에 잘 반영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에이치씨 뉴스 오승훈입니다.